요즘 세태를 보건대 기도하고 또 성령의 역사니 뭐니 온 나라가 기도 열풍이 불고 있는데, 오늘 주님이 이 가르쳐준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이 말씀을 가지고 내려갑니다. 첫째로요, 골방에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골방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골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5절, 6절, 7절에 보면 또 너희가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저희는 사람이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 들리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걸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즉 골방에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은밀한 중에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너희 아버지께 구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기도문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참으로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골방에서 기도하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믿으시면 합니다. 골방에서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들으시도록 쉽게 설명드리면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 기도 소리를 들으시도록 골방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에서는요, 한 발 더 나아가 문까지 닫고 하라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 하나님이 응답할 거 아니냐는 거예요. 사실 맞는 것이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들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삐딱하면 그냥 광화문 네거리 가서 기도하는데, 아니 광화문 네거리 가서 기도한다고 하나님 들으시래요? 그건 사람들이 듣고 매스컴들이 듣고 온 나라가 매스컴을 통해서 유튜브, 텔레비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듣는 기도지 하나님이 듣는 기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모여서 합심으로 교회에서 합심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원에 가서 합심으로 기도하고 산에 가서 한정한 곳에 모여 합심 기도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듣도록 하라는 거예요. 사람이 듣도록, 세상이 듣도록 하지 말고. 자, 사람이 듣도록 세상이 듣도록 기도하는 것은 이미 자기의 상을 받았느니라 하는 것은 사람들이 알아주고 세상이 알아주고 이미 거기서 받았는데 하나님 뭐하러 응답하겠냐는 거예요. 우리 이 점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이거 얼마나 맞는 말씀입니까? 사실 기도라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대화지 무슨 마이크 장치해가지고 사람들 앞에 들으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요즘 기도들 한다고 난리들 치는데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방법과 얼마나 멀어져 있어요. 그러니 응답 받을 택이 없지. 아니 세상이 골 때리고 세계가 골 때리고 나라가 골 때리고 삶이 사업이 건강이 골 때리는데 큰 어귀에 서서 기도한다고 풀리겠어요? 골만 더 때리지. 자, 그러기 때문에 골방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골방에서 해야지. 특히 주의 종들은 기도하는 골방이 있어야 해요. 주의 종들은 혼자 조용할 때 골방에 들어가 기도해야죠. 아니 성도들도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는데 주의 종들이 골방도 없다면 되겠어요?
그러니 목회한다고 하면서도 밤낮 골 때리지. 반드시 목회자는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 대화를 할 수 있는 골방이 있어야 됩니다. 문도 닫아버리고 누가 듣지도 않게. 막 길바닥에 가서 뭐 마이크 달아놓고 뭐 들으라고 하지. 그 사람들이 세상이 응답하고 사람이 응답해? 하나님이 응답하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은밀한 중에 골방에서 문 닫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것도 망하는 것도 흥하는 것도 죽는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듣게 기도를 해야지. 사람들이 들으면 뭐 그 사람들이 도와줄까 봐? 또 도와줘서 뭐예요? 그 사람들 도와주겠다는 자체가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으라는 자체가 어리석은 거 아니야 이거. 영원하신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야지. 영원한 하나님의 답을 드려야지. 그래서 골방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에 분명히 했어. 골방에 들어가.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같이 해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편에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편에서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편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시기 때문에. 자, 본문 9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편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자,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것이 두 번째 가르쳐준 주님의 방법의 기도인데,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가정의, 사업의, 자녀들을 위해 함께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하면 하나님 편에서 기도해야 해요. 쉽게 설명드리면 모든 것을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기서 중요한 대목이 나오는데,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주님의 가르침의 기도입니까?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니에요. 이렇게 기도해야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죠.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서 기도해야지 누구 편에 서서 기도하는 거예요? 가재는 개편이라는데, 아니 우리가 가재입니까? 개편 들게? 아니 요즘 예수 믿는 사람들을 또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주의 종들까지도 누구 편 누구 편하고 돌아다니면서 기도를 한다고요. 아니 주의 종이 가재입니까? 개편에서 기도하게? 이제는 편에서 한 발 더 나가 무슨 당 무슨 당 하면서 당에 서서 기도하는 사람들 있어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단골레지. 당에 서서 기도하면 단골레 됩니다. 편에 서서 기도하다 보면 가재가 되어요. 아니 기도하는데 무슨 당이 필요합니까? 하나님만 있으면 됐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해야 거룩히 여김을 받지, 누구 편 누구랑 하고 기도하면 거룩히 여김을 받겠어요? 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하는 겁니다. 세상이 하도 시끄러워서 조용히 말 안 하려고 있으려는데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가지고 설교하다 보니까 요즘 잘못된 것들이 다 드러나 버리잖아요. 자, 그러니 오늘 우리 이 부분을 분명히 정리합시다. 아니, 하나님 편에 서서 나라를 위해서, 또 지도자를 위해서, 또 교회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또 예수님 믿지 않는 내 가족과 자녀들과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일가 친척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아니, 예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더군다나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백성들을 지킨다는, 응? 목회한다는 목회자들이, 아니 무슨 편, 누구 편, 누구 편, 누구당 누구당을 해놓고 왜 기도해요?
그러니까 단골레가 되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 부분을 분명히 정리합시다. 대부분의 자녀들의 문제가요, 여기서 발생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하지 못하다 보니까 자녀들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내 자녀를 붙들어 주시고 내 가족을 붙들어 주시고 내 일가 친척 이것들을 붙들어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신 믿음의 권속들이 모든 걸 잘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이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 아니에요. 오늘 이 본문 두 번째 제시한 부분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편에 서서 기도해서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광명의 빛, 열왕의 빛을 발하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서로 교통의 기도를 하십시오. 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교통하며 기도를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거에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함을 없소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우리 믿음의 권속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용할 양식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 일꾼들이 부족함이 없도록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또 우리 죄를 사함을 받기에 교통한 기도를 하고 다만 악에서 구함을 얻기에 기도를 하고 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를 하고 다만 악에서 구함을 얻기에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 얼마나 합당하신 말씀. 교통함에 기도를 하세요. 어떻게 하면 뜻이 하늘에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 서로가 일용할 양식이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일용할 양식에 부족함이 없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 세우신 교회가 잘 보존되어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내 가족, 내 자녀, 일가 친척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일한 일꾼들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 가족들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 가족과 자녀들 시험에 들지 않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고 주옵시고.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교통하는 거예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게 교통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서로 보기만 하면 물어뜯고 시비 걸고 다투고 싸우는 것은 교통하는 것이 아니라 개통하는 거예요. 개들은요, 사람하게 다르게 만나기만 하면 싸우고 짖고 물고 하잖아요. 괜히 멀쩡하게 길 가다가도 개들끼리 만나기만 하면 짖고 덤벼듭니다. 예, 개니까 덤벼들게 돼 있어요. 아무리 이쁜 말티즈도요, 개들끼리 만나면 짖고 물어뜯으려고 합니다. 개니까. 우리는 개가 아니잖아요. 사람이지. 더군다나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물어뜯고 시비 걸고 다투고 싸우면 되겠어요? 개들이나 하는 짓인데. 요즘 어떻게 된 것이 세상 말세가 가까워서 그런지 만나기만 하면 싸우려고 해요. 이제 개만 묶어놓을 게 아니라 사람도 개줄로 묶어놔야 되려나 봐요. 아니, 느닷없이 길에 <coughs> 걸어가는 사람 칼로 찔러 죽이고, 묻지 마로 막 행패를 부리고, 어디 이런 사람들을 개줄로 묶어놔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개가 되면 안 돼요. 아니, 주기도문 마지막에 서로 교통의 기도를 하라는 것은 이 부분 때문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도록 이것은 내 스스로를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한테 묶이지 않으려면 이렇게 해야죠.
응? 예수 믿는다 하면서 밤낮 만나면 시비나 걸려고 그냥, 응? 따지기나 하고 시비나 걸고 그냥 물어뜯으려고 하고. 그러면 하나님 묶어버려요. 우리 삶의 생활 가운데 모든 걸 묶어버리면, 하나님 묶어버리면 꼼짝도 못하게 해요. 응? 사람도 개들을 왜 묶어놔요? 괜히 시비 걸고 싸우고 다투고 지고 하니까 묶어놓은 거예요. 사람도 하나님이요, 예수 믿는 하나님 백성들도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면 묶어버립니다. 묶어놔보면 아주 되는 것이 없지만. 그러니까 묶임을 안 당하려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사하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기도를 해야지. 그냥 물고 뜯고 막, 응? 못 잡으면서 한이 돼가지고 막. 응? 어떤 사람들은 그냥 아무 줄 안 돼도 그냥 누굴 못 잡으면서 막 한이 된 사람 같이 막 잡으려고 대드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겠냐. 이게 말세의 조짐이에요. 응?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세상을 멸하려고 하겠어요. 응? 지금 요즘 보세요. 아주 막 물고 뜯고 대선도 다 끝났는데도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러니 묶어야 돼. 어떡하겠어요. 이런 사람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오심이 심히 가까워 있는데 그 주님 오실 때까지 서로 교통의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준 같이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하신 기도가 그거 아닙니까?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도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은혜를 입어서 구원함을 입었으면 당연히 서로 교통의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죄를 용서해 주시고 사하여 주시고 이 삶의 생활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이것이 마지막 결론적으로 주의 기도문입니다. 그러니 우리 이 부분을 잘 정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고 감사하시고.